자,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. 오늘은 엘티 cooler three-way valve 샤프트에서 누수가 일어나고 있어요. 이게 웃긴 게 바이패스일 때는 누수가 안 하다가 이제 궤도가 중간쯤 걸리면 누수를 해요. 어, 기관장님 누수하고 안 하는 거 어떻게 하는데요? 물방울이 떨어지는 거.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페인트가 다 벗겨져 있죠. 이게 누수했다는 흔적이에요. 어, 기관장님 이거 피에스씨 오면 난리 나는 거 아니에요? 이게 진짜 피에스씨가 이거 누수되는 거 수리하고 출항하세요 하면 진짜 난리 나요. 왜냐하면 이 바이패스 밸브 수리하려고 하면 진짜 잠글 거 다 잠가야 되거든요. 잘못하면 발전기 블랙아웃 시키고 해야 될 수도 있어요. 아, 진짜 그만큼 이제 짜증 나는 거예요. 그래서 기부석 확보는 철저, 그리고 때가 되면 조금이라도 이상 있으면 수리를 하자. 그래서 요번에 기부석 받아서 수리를 할 거예요. 어, 기관장님 블랙아웃 시켜야 되잖아요. 그러면 저희 정박대 감독한테 말해가지고 우리 이런 작업 때문에 블랙아웃 좀 시켜야 되겠다, 운항이랑 협의해라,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. 뭐 저야 뭐 정비 쪽이지 뭐 운항이랑은 상관없으니까요. 자, 여기 보면 오, 오링 두 개랑 부시가 들어가요. 제 생각에는 오링 두 개가 경화되면서 이 샤프트가 샤프트에서 누수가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항상 선박에 승선하면 신조 때 컨디션을 못 만들더라도 누수 누유만 잡아도 진짜 피에스씨, 뭐 베팅 검사 이런 거 할 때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우선 기관실이 깨끗하고 누수 누유가 없으면 아, 이 배는 관리가 되고 있구나, 그리고 뭘 좀 잘못해도 이 배는 뭐 그래도 노력하고 있구나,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들면 피에스씨 inspection도 그렇게 막 detention까지는 안 때려요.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